오늘은 동지팥죽을 한번 끓여보려고 합니다. 찹쌀 종이컵 한 컵 반입니다. 맵쌀 종이컵 반컵입니다. 2인분 양입니다. 종이컵은 160ml입니다. 쌀을 한번 씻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초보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동지팥죽 아주 쉽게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2시간 딱 불려 놓겠습니다. 쌀 불린 지가 2시간이 지났습니다. 믹서기에 갈 거이기 때문에요. 물기를 좀 빼겠습니다. 팥 한 컵 160ml입니다. 이 팥은 처음에 뜨는 팥은 버려야 됩니다. 요즘 팥은 돌멩이가 없고 잘 걸러져 갖고요. 옛날에는 조리로 이렇게 건졌는데 요즘은 바로 씻어도 괜찮습니다. 안 거르고요. 씻은 팥을 밥솥에다 넣겠습니다. 물 종이컵 4컵 분량 넣겠습니다. 예, 취사 버튼 누르면 됩니다. 26분 기다리겠습니다. 찹쌀하고 맵쌀 불린 거 갈아 보겠습니다. 이걸 갈 때는 물기 없이 갈아야 됩니다. 물기가 많이 보면 나중에 많이 뭉쳐보거든요. 20초 정도 갈고요. 뚜껑을 열어서 가쪽이 뭉치니까 한번 안쪽으로 이렇게 싹 섞어줍니다. 이렇게 촉촉하게 되려면은 물기가 거의 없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기를 충분히 뺀 다음에 하십시오. 이 갈 때는 중간쯤 돼서요. 커터를 5초 정도 그 다음에 분쇄를 5초 정도 이렇게 번갈아서 하면은 잘 갈립니다. 예, 이렇게 한 두 번만 해주면 됩니다. 이야, 잘 갈렸네요. 예, 이렇게 뽀송뽀송 갈아줘야 됩니다. 방앗간에서 가는 것보다 더 잘 갈리죠. 예, 이렇게 갈면은 잘 갈린 겁니다. 믹서기에 간 거 붓겠습니다. 쏟은 다음에 좀 남은 거 있죠? 물 한 컵 붓습니다. 이걸 한번 돌린 다음에 나중에 이제 팥죽 끓일 때 중간에 사용할 겁니다. 이거 버리지 마시고 꼭 넣어 주십시오. 그래야지 팥죽이 걸쭉해지거든요. 이 단계가 굉장히 중요한 단계입니다. 이따가 팥죽 끓일 때 중간에 넣겠습니다. 예, 이렇게 수증기가 빠진 다음에 10분 정도 뜸을 들이도록 하겠습니다. 익반죽을 위해서 뜨거운 물 종이컵 반 컵에다가요, 소금 2꼬집 사용하겠습니다. 소금을 충분히 녹여주세요. 처음부터 다 붓지 마시고요, 조금씩 부어가면서 저어줘야 됩니다. 예, 처음에는 이렇게 스푼으로 이렇게 저었다가요, 나중에 이제 손으로 반죽을 할 겁니다. 종이컵 용량은 160ml 정도 됩니다. 나머지 다 넣어도 될 것 같습니다. 종이컵 반 컵 사용했습니다. 익반죽 잘 됐습니다. 이 정도 양이 세 알이 크게 하면은 40알, 쬐깐하게 만들면은 50알 정도 나오거든요. 22일 동짓날 가족분들이랑 같이 만들면은 엄청 좋아할 겁니다. 가정에서 꼭 한번 아이들과 같이 한번 해보십시오. 이렇게 초벌로 띄어갖고 준비하고 한꺼번에 이렇게 세 알을 만드는 것도 훨씬 속도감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옛날 어렸을 때는 어머니께서 미리 전날 찬바람 맞춰갖고 찬창 안에 이어놓고 그 다음날 해주고 했는데, 요즘은 시대가 이제 많이 바뀌어갖고 바로 빚어갖고 팥죽을 끓여도 맛있습니다, 이거요. 근데 대신 이거 익반죽 할 때 약간 되게 해서 하면은 쫀득한 식감이 훨씬 좋습니다. 팥을 삶아갖고 식혔습니다. 믹서기에 갈아 보겠습니다.
예, 잘 갈렸습니다. 팥 간 걸 붓겠습니다. 가스불을 켜고요. 미지근한 물 2컵 붓겠습니다. 처음부터 새알을 넣으면 안 되고, 팥이 어느 정도 끓어 올라왔을 때 새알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팥물이 이렇게 끓고 있을 때 안티에 이렇게 살며시 이렇게 넣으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이제 넣은 다음에 천천히 저어주면 됩니다. 이거 지금 현재 끓이고 있는 팥죽 양은 2인분 양입니다. 가정에서 가족분들이 이제 많으실 때는 2배로 해서 뭐 4인분, 5인분 하셔도 됩니다. 이 정도 끓어 올라올 때 아까 찹쌀하고 맵쌀 간 거 있죠? 이걸 한번 저어 갖고 그대로 부어줍니다. 그래야지만 걸쭉하니 맛있게 끓여집니다. 천천히 계속 저으면서 끓여주세요. 끓인 지가 10분이 지났습니다. 이때 이제 소금 간을 맞춰야 됩니다. 소금 3분의 1 스푼 넣겠습니다. 가정에서 하실 때는 조금씩 넣으면서 간을 보면서 넣어주세요. 이거 튀면은, 팥죽물이 튀면은 엄청 뜨겁거든요. 그러니까 약불로 하셔야 됩니다. 드디어 맛있는 동지 팥죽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야, 이렇게 맛있는 팥죽 보셨나요? 정말 맛있게 보입니다. 초보도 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하고 맛있는 동지 팥죽 완성이 되었습니다. 곧 있으면은 동지인데 꼭 이렇게 맛있게 한번 끓여 보십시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